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이 강동구 명일동에 있는 명일 지에스 아파트입니다. 이 사건이 오래된 사건이고 평가 시점 자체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평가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세가 그 사이에 지금 약 한 일 년 육 개월 동안 많이 올라가지고 이 감정가 자체보다 지금 칠, 최근 실거래 가격이 훨씬 더 높은 물건이에요. 이천이십삼 타경의 천삼십 사건이고요. 이십사 평의 아파트입니다. 이십사 평 아파트 전용은 십팔 평이고요. 토지금을 일괄 평가되고 이 경매 개시 결정이 잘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십칠일이거든요. 그러면 사월 한 삼십 일 전후에 평가된 감정가예요. 경매는 이렇습니다. 중개는 현재 시세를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고 가는 거고, 경매는 평가 시점 이후에 약 일 년이나 시간이 지났지 않습니까? 그죠? 뭐 안 봐도 백 퍼센트 회생파산 들어왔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채무자 회생파산 때문에 변경 들어오고 일 년 뒤에 딱 일 차로 진행하는 물건이거든요. 그 사이에 가격, 가격 변동이 있는 거를 감안을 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볼까요? 문건 송달 봅시다. 문건 송달 보시면 집행정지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죠? 칠월 삼일 날 집행정지 신청서 들어왔고 일 년이나 지체된 거는 백 퍼센트 회생입니다. 회생. 회생이나 파산입니다. 자, 일단 지도 전체적인 위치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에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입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입지가 제일 중요해요. 백이 동 물건이거든요. 지금 얘가 지도가 지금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 물건입니다. 명일 지에스 백이 동 물건. 이건 백일 동이고요. 백이 동 물건 사 층 사백오 호. 사백, 아따, 뭐가 라인이 이래 맞노? 자, 일, 이, 삼, 사. 일단 여기 이 백십오인데 백이 동, 아, 참네. 조금 이 지도 가지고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지금 팔십이 제곱이거든요. 이십사 평형이니까, 아, 이십육 평형이니까 분명히 이 라인인데 이거 네이버 지도를 가지고 좀 더 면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면 또 괜찮은 물건 하나 보이는데 여기 팔월 사일날 물건이라서 이건 제가 조금 이따가 다음에 영상을 제, 제작해 드릴게요. 지금 명일역 주변에 지금 삼익 그린은 아직 재건축 안 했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래미안 솔베뉴 아파트에 그래도 바로 옆에 있는 최근에 준공했던 아파트거든요. 요 아파트는 명일역 바로 근처에 있으면서 삼익 그린도 단지 세대수가 상당히 큽니다. 이거 재건축 할 거예요. 재건축 이주 수요도 나올 거고, 지금 명일역 도보로 오 분 거리 내에 이용할 수 있는 지금 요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지하철 오 호선 명일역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지하철 공사 중이지만 구 호선 둔촌 그 둔촌 그 뭐죠, 이거 무슨 병원, 보훈병원, 보훈병원역에서 지금 이제 상일동 하는 거 공사하고 있거든요. 요게 지금 위치가 요 위치 쪽에 고덕, 고덕이네요. 네, 고덕 쪽에 지하철 구 호선도 정차를 합니다. 이제 지금 더블 역세권이 되는 거죠, 고덕역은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하철 구 호선은 거리는 좀 있습니다. 거리는 뭐 멀어요. 멀지만 여기도 하나 더 있네. 예. 한영고등학교 앞쪽에 여기에 또 지하철 구 호선 여기 하나 더 정차를 합니다. 한영고등학교 이쪽에요. 여기서 거리가 지하철 구 호선도 명일역은 도보 뭐 오 분 거리도 안 되고, 예. 따져보면 직선거리로 약 한 구백 미터 정도 거리니까, 그죠? 구백 미터 거리니까 뭐 십오 분 정도 거리면 지하철 구 호선도 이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현재 지에스 아파트에서요. 명일역은 현재 오 호선은 도보 삼 분 거리고요. 지하철 구 호선 공사하고 있으니까 이거 개통되면 불과 정말 십, 십 분, 십오 분만 천천히 걸으면요, 명일여자고등학교 이 앞쪽을 해가지고 예, 도보로 초등학교, 고등학교 이 쪽으로 걸으면 지하철 구 호선도 이용할 수 있는 위치가 나름대로 노후된 아파트니까 저렴하죠. 십억 이하의 아파트 아닙니까? 그러면서 초등학교, 고등학교 옆에 있고, 예, 지하철 구 호선도 앞으로는 이용할 수 있다. 요 동에 대한 부분은 네이버를 가지고 좀 더 명확하게 봐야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위치는 강동구 명일동에 있는 요 아파트입니다. 자, 그리고 단지 내 사진 한번 볼까요? 자, 단지 내 사진을 좀 보시면요. 옛날 오래된 아파트니까 또 복도식 구조로 보이고 있죠, 그죠? 주차장이고요. 단지 뭐 주택가 뒤쪽에 있으면서 앞뒤 아파트 있고 뒤쪽에 초등학교하고 고등학교가 있으니까 그 나름대로 처음에 신혼살림 살거나, 그리고 처음부터 여러분 돈 많아가지고 뭐 몇십억짜리 새 아파트 사면 좋죠. 좋은데 그게 현실적으로 여러분 젊은 친구들이 부모님이 도와주지 않는 이상 또 요즘 또 대출 규제도 좀 무겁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수십억짜리 아파트, 새 아파트 처음 시작하기가 어려워요. 그래 어느 정도 맞벌이 하면서 열심히 모아서 차곡차곡 쌓아간다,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는 거예요. 저 이천일 년도 저 서울 올 때는 저는요 옥탑방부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진짜 옥탑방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지금 송파에 내 집 마련하고, 그래도 참 남들보다 그래도 부족하지 않게 두 딸들 이쁘게 다 키우고 그렇게 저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방 방 두 개, 요 거실, 요게 결국은 주공아파트 옛날에 뭐 이십일 평형 아파트, 주방 겸 거실, 요걸 뭐 방으로도 쓸 수 있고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 두 개, 욕실 하나인데 이 거실이 미닫이 문으로 돼 있어 가지고, 예, 여기가 거실 겸 방으로도 이렇게 쓸 수 있는 옛날 주공아파트 이십일 평 아파트네. 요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큰 이십육 평형이니까 그렇게 구조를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아, 그래도 남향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게 조금, 아, 이게 도면을 딱, 아, 이렇게 틀어놨구나. 지금 요, 요거하고 보시면요. 보시면, 어, 이 사호 라인, 사호 라인은요. 지금 이 물건, 아, 오 라인은 요 위치상에 보면 여기입니다. 여기. 요쪽 측면 동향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동향을. 동향 바라보고 있는 물건이에요. 동향 바라보고 있는 요 위치에 있는 물건이다. 예, 그게 맞습니다. 동향 바라보고 있는 물건이에요. 거실, 거실하고 방 하나가 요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물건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명확하게 맞습니다. 자, 위치하고 평면도 하고 부분은 충분히 설명이 되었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구십구 년도 준공 오래됐다, 그죠? 오래됐죠, 그죠? 이 아파트도 십팔 층 중에 사 층 오 라인 물건이거든요. 토지와 건물은 일괄 평가되었고, 예. 준공연도도 오래되었지만 용적률 한번 볼까요? 용적률이 나와 있어야 될 텐데 세대수는 칠백칠십이 세대입니다. 세대수는 은근히 있네요. 자, 봅시다. 용적률이 건축물 대장이 안 나와 있네요. 아, 요거 네이버상에 나와 있으면 좋겠다. 예, 안 나와 있네요. 네이버를 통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물건이고, 제가 여러분 운영하는 유튜브는 삼육오 바로 경매고예, 제가 운영하는 바로마켓이라는 온라인 플랫폼 오픈몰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 경매 손님, 예, 예전에 제, 저하고 인연이 오랫동안 맺어졌던 십삼 년 전에 제가 경매 경락 낙찰 받아준 우리 사장님이 미용 기자재 미용 일 세대입니다. 그분께서 생산하시는 제품이 미용 샴푸대거든요. 네이버에서 미용 샴푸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요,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광고도 많이 올려놨습니다. 온라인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너무 잘 아실 거고요. 제가 바로마켓이라는 온라인 플랫폼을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기 국내 최저가 미용 샴푸대라고 이 광고 하나도 안 했는데 여러분, 네이버에서 가격이 저렴하고 품질이 좋고 품평이 좋으니까 제일 상단에 떠 있습니다. 지금 요 제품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바로마켓입니다. 여기에 전체 상품이 지금 현재는 총 세 개밖에 없습니다. 세 개밖에 없죠. 차츰차츰 뜻이 맞는 분 제품을 제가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 깻잎은 내 고향 밀양입니다. 우리 밀양 농가에서 직접 생산하는, 직접 택, 택배 배송하는 일 킬로그램 박스 단위로 판매하고 있는 깻잎이고요. 식당에서 주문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미용 기자재에 있어서 미용 의자, 미용 샴푸대거든요. 이 미용 샴푸대가 호응이 너무 좋아요. 이 미용 샴푸대가 네이버에서 사십사만 원 전국 최저가격입니다. 최저가격에 무료 배송 설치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뷰 손님들께서 자발적으로 설치 받으시고 너무 만족하셔가지고 이렇게 리뷰해 주신 거고요. 네이버 평점도 사 점 구의 아주 높은 가장 저렴한 제품의 물건입니다. 저도 이 샴푸대가요, 미용실에만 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미용실, 네일샵, 피부 마사지샵, 요양병원, 정형외과, 그리고 한방병원 용도가 아주 다양하고요. 국내 최저가 판매이면서 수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상 에이에스도 일 년이 가능합니다. 공장에서 직접 설치가 다 나가요. 요 밑에 다이가 아주 돈 들여 가지고 예, 도색을 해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화려합니다. 타 제품보다 훨씬 경쟁력이 있는 하나의 큰 요소입니다. 의자도 아주 푹신하고요. 사, 사용해 보신 분들께서 너무 만족하십니다. 자, 요 사이즈는 천이백입니다. 천이백, 일 미터 이십. 이렇게 세 개로 구분돼 가지고 조립을 다 해서 보내드리고 조립해서 설치를 해드립니다. 자, 이거 이제 출고 나가기 전에 공장 앞에 이거 창고에 이제 쌓아놓고 이제 택배 직접 직배송 출고가 나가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러면 이거 진짜 전국 최저가격이고요. 직접 설치, 공장에서 직접 가서 설치해주고 하는 제품은 없습니다. 국내에서. 국내 유일입니다. 이분 공장을 제가 십삼 년 전에 경매로 제가 낙찰을 받아줘 가지고 인연이 되어 가지고 제가 바로마켓이라는 온라인 플랫폼 사업을 한다고 하니까, 야 그러면 우리 제품이만 좀 가서 팔아봐, 아주 경쟁력 있고 좋아. 그래서 제가 그 도움을 받는 좋은 상품입니다. 여러분, 이런 제품이 필요하신 분께서는요, 네이버에서 미용 샴푸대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바로 제일 상단, 진짜 광고 하나 안 했지만 제일 위에 있다니까요. 그만큼 경쟁력이 좋으니까 네이버에서 이렇게 상품 노출을 해주는 겁니다. 이 광고 진짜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요 제품이 있다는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다시 경매 영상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명일 지에스 아파트 이십사 평형. 자, 이 물건 사진하고 다 봤고요. 자, 소유주분 살고 계십니다. 소유주분 살고 계시고 아마 회생이나 파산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채권 최고액은 구억 천사백입니다. 체아될 염려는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일 순위 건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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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저당 바로 임의경매니까 법적 권리 소멸되지 아니하는 건 없네요. 네, 깔끔해 보입니다. 이 관리비를 개인정보라고 안 알려준다고 하는데 참 애매합니다. 제가 이십팔 일날 제가 다른 동부법원에 경매건도 있는데 그것도 막, 아, 개인정보는 안 알려주는데 참 너무 이렇게까지는 알 필요가 없는데 조금 이렇게 융통성 있게 물어봤는데도 답변 안 하면요 답 없어요. 그래도, 그래도 어떻게 하든지 알아봐야 됩니다. 저는 수임 받으면 뭐 어떻게 하든지 파악을 해봅니다. 뭐 현황 조사 보고서 수임 받으면 다 가서 제가 처리하는 거고요. 백이 동 사백오 물건이거든요. 백이 동 사백오 물건.
명일 재건, 재, 재건축 삼익, 예, 삼익 재건축 정비조합 설립되어 있고, 예, 삼익 그린아파트, 삼익 맨션 재건축 정비사업 주변에 재건축을 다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뭐 말씀드리지만 저는 서초동 법무법인 회생에서 부동산 경매 실무를 하는 사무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는 참 많은 분들이 사무실을 찾아오시고 수임계약도 하시고 뭐 정말 많이들 여쭤보십니다. 뭐 그분은 다른 분야에서 오랫동안 전문가이시고요. 그렇지만 저는 또 부동산, 부동산 경매 이거를 이십삼 년, 십칠 년을 하고 있는 실무 전문가이다 보니까 사람은 서로서로 돕고 사는 거거든요. 혼자 독불장군 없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내가 전문가고 저는 또 다른 분야에 대해서 몰라요. 저도 일 년 전에 온라인 플랫폼 저거 사업 그 만들 때요, 무지하게 해먹었어요. 저도 돈 주고 예, 다 프로그램 개발도 해봤고 다 해봤어요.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비용을 주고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믿음이죠. 신뢰죠. 그 사람의 성실도 얼마나 정직하게 내 일을 봐줄 수 있는 것인가. 그게 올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자타공에 제가 뭐 넘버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경매나 공매 사건에 있어서 수임이 필요하신 분께서는요, 이 연락처 연락 주시면 처음에 입찰 들어가기 전에 현장 조사부터 예, 대출에 대한 유무, 대출 한도까지 다 조사 다 마치고 예, 마무리 어느 정도 준비를 충분히 해놓고, 그리고 이제 입찰 받아서 낙찰 받고 예, 그리고 깔끔하게 명도 마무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열쇠를 넘겨드리는 일을 합니다. 삼육오 바로경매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고 예, 영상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많이 공유하시면 재산을 지키고 늘리기 많이 하십니다. 저도 나름대로 좀 까다롭고 좀 신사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참 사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대기업, 공기업 다니시고 뭐 고위공무원들, 저는 그런 손님이 솔직히 많아요. 그런 분들께서 딱 믿고 딱 맡겨주십니다. 제가 또 일처리 안 하는 만큼 더 확실하게 합니다. 이 사람이 저도 제가 뭐 온라인 플랫폼 사업도 하고 그 전에 다른 사업도 했던 사람이라서 저는 사업, 사장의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월급쟁이 마인드 아닙니다. 저는 오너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직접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시면 너무 뭐 허심탄회하게 그렇게 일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돼요. 자, 네이버 부동산 시세를 좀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 부동산에서 명일 지에스 지금 아 스물한 건이 일단 물건은 보이는데요. 지금 우리 경매 물건이 백이 동 사백오 호거든요. 백이 동 사백오 호, 백이 동 여기입니다. 백이 동 요 동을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 있네요. 백이 동에 사 층인데 지금 요 팔십일 비 요거거든요. 팔십일 비 타입. 일단 호가는 팔억이 넘습니다. 호가 팔억 넘고요. 요거는 삼십 평대고요. 실거래를 보도록 할게요.
팔십일 비 거래량이 은근히 있죠. 바닥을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도 후반기 때 바닥을 치고는 다시금 거의 뭐 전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이 회복된 모습을 보이네요. 지금 실거래된 게 여러분 보십시오. 다 올해 들어서 다 칠억 이상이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당시에도 다 칠억 이상입니다. 칠억 초반대 가격이 형성됐을 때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삼 년도 말 이천이십사 년도 초반입니다. 이 경매 사건 자체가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평가가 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칠억 천이백으로 평가가 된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은 어떻다? 팔억 초중반까지 올라가 있는 겁니다. 감정평가 금액보다 약 일억 이상이 훨씬 비싼 가격으로 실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번 사이 당연히 낙찰이 되죠. 그죠? 자, 요 명일동, 명일 지에스 지하철 오 호선 그리고 지하철 구 호선 도보로 이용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아, 용적률 안 나와 있었죠. 어, 내가 아까 용적률 관계 봐준다 그랬는데 단지 정보에서 한번 보시다. 팔백십삼 되고, 아, 용적률은 상당히 높네요. 이 아파트도 결국은 리모델링 형태로만 갈 수밖에 없는 리모델링으로 진행되어 나가겠네요. 예, 그렇게 가는 물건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현재 시세보다, 현재 실거래 가격보다 호가보다는 한 이억이 싸고요. 실거래 가격보다 약 한 일억이 저렴하게 내가 내 집 마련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이십사 평형 명일동에 있는 지에스 아파트에 있습니다. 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아까 제가 영상 드린 대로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